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의 말씀은 바로 광야에서 예수님이 시험을 받으신 내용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는데 세 가지 시험 공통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그 시험을 물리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시험, 물질 문제 시험은 신명기 8장 3절 하반절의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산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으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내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씀으로 물리쳤습니다. 두 번째 권력 문제 시험은 신명기 6장 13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를 섬기며 그의 이름으로 맹세할 것이니라. 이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우리도 시험을 당할 때 말씀으로 물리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 스스로가 말씀으로 무장이 되어 있어야만 됩니다. 그 다음에 어려운 일을 당할 때일수록 성경을 열심히 읽어야 됩니다. 어려운 일 당하면 성경 읽을 여유가 없어집니다. 그러나 억지로라도 읽어야 됩니다. 읽다 보면 우리 마음에 와닿는, 꽉 붙들고 싶은 의지가 되고 힘이 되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붙들면 됩니다. 그 말씀으로 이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첫 번째 시험과 두 번째 시험 말씀으로 물리치시니까 마귀도 말씀으로 시험을 겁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뛰어내리라고 하는데, 그러면서 시편 말씀을 인용합니다. 시편 91편 11절 12절 말씀인데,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이 말씀을 들고 나온 겁니다. 마귀가 말씀으로 공격해 들어오는 마귀에게 대해서 예수님이 취하신 태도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것을 가르쳐줍니다. 신명기 6장 16절 말씀, 너희가 마사에서 시험한 것 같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시험하지 말고, 이 말씀으로 물리치셨습니다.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전면적인 방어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역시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많은 시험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가는 가운데 어떤 시험을 만난다 할지라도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말씀으로 시험을 이기고, 그리고 힘들더라도 이 길을 끝까지 힘써 달려가는 그런 성도들 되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